다음 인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원룸 여성 폭행 사건에 연루된 김광수 의원 얘기해보겠습니다. 이 수갑을 차고 연행이 됐었는데 그 당시 자신의 신분을 이렇게 숨겼었다고요.
솔직히 자신의 신분을 그 당시 밝히고 싶었을까요?
네.
그래서 저, 저 개인적으로도 제가 만약 김광수 의원이었어도 아마 신분을 밝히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이제 처음에 해명하고는 매우 달랐던 게 자기 그냥 단순히 뭐 아는 사람을 말리러 간 것뿐이다 얘기했지만 예, 선거운동원을 도와주러 간 거다 얘기했지만은 그 당시 굉장히 폭행, 사, 폭행 사례가 있었고 또 집안은 굉장히 좀 난장판이 돼 있었고 피도 많이 흘리고 있었고 그래서 수갑 차고 현행범이 연행이 됐었고 그렇지만 거기 경찰서에서는 정작 자신의 이름과 생년월일 그 정도만 밝힌 채 정작 직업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었다고 합니다.
선거운동원을 도와주러 간 거다. 예. 그러니까 사실 좋은 면으로 보면, 좋은 면으로 보면 아, 이게 내가 괜히 또 국회의원 신분을 밝히면 공정한 수사에 방해가 될까 봐. 그냥 이름만 난 김광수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런 일이 있어서 갔습니다. 솔직하게 그렇게 얘기했다고 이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해, 본인의 해명에 따르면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laughs> 경찰이 이제 김광수 의원을 불러다 조사하니까 피가 이제 많이 나니까 병원에 다녀오십시오.
네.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차후에 이제 조사 일정을 논의하고자 전화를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경찰이 김광수 의원인지 모르고 전화번호를 눌렀더니 전화번호 딱 누르면 국회의원 김광수입니다. 여기 휴대, 경찰 휴대전화에 뜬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레터링이죠. 음.
레터링이라 그러죠.
예.
그래서 그때 경찰관이 알게 됐고 경찰관 입장에서는 수갑을 괜히 채웠다 생각할 정도로, 그러니까 수갑을 채우는 건 뭐냐면 미란다 원칙을 고지를 해야 되고요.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laughs> 예.
변호인 선임할 수 있다, 진술거부권 행사할 수 있다 하면서 수갑을 채우는데 아무나 채우는 게 아닙니다. 음. 현행범으로 추정이 되는 사람이니까 채우고 혹시라도 다른 어떤 위해라든지 가해를 가할 염려가 있어서 채우는 겁니다.
예.
근데 만약 그 당시에 저 국회의원인데 가면 안 채우죠. 국회의원이 왜 채웁니까? 근데 다 조사 끝나고 이제 레터링 확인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국회의원이라고 알게 되니까 막 경찰관 입장에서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 생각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오해스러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안 밝힐 수도 있지만 어쩌면 사실은 그 경우에 밝히는 게 어쩌면 맞지 않나 저는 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 이게 솔, 아니, 솔직하게 내가 너무 국회의원인데 이렇게 도와주러
네.
네.
왔었다
네.
자, 맞아요, 맞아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해명을 그대로 우리가 받는다면 그 당시에 경찰에게도 자, 내 선거를 도와줬던 지인인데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좀 도움을 주러 왔다. 근데 이제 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문제가 좀 생겼다. 별일 아니다. 경찰이 거기서 돌아갔어야 마땅해요.
예.
본인들은 신고 안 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그렇죠.
그렇죠.
새벽에 시끄러워서 부부싸움이 좀 심한 것 같다. 경찰이 와서 봐주세요. 삼자 신고를 한 거예요. 근데 경찰은 수갑 채운 거에 아무런 지금 일말의 걱정이 없는 것이 그때 진술 내용이 그 여성이 경찰이 따고 들어갔을 거 아닙니까? 여성이 살려주세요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 처음에는 근데 경찰에 가서 조사를 받을 때는 피해도 없고 별 문제 아니고 그리고 이 상대를 남편이라고 지칭했다는 겁니다.
처음에, 예. 예, 그랬죠. 예.
경찰의 전원입니다.
예.
그렇다면 뭔가 여러 가지로 가정폭력 아닌가, 폭력 남편인가 보다. 경찰은 미란다 고지 했을 거고 그다음에 수갑 채웠을 거고
예.
네.
본인이 거기에 직업을 이야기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김광수 의원이 조사받은 바 없다. 조사 아니다. 경찰이 신고가 들어왔는데 시끄럽다고 해서요. 해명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예.
근데 해명이 지금 다르잖아요. 해명 자체가 지금 이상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경찰은 지금 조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앞으로 예, 귀국하면 또 조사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본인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에스엔에스로 해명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음.
이 부분 여러 가지로 좀 진술이 맞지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부분이 지난번에 우리가 그 전주 수재 났을 때의 그 지방의원처럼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선출직 공무원들이 잘 생각해야 되고 김광수 의원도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실체적 진실은 뭐 본인들만 알겠죠. 근데 어제 제가 전주에 있는 지인과 다른 일로 통화를 하다가 온 전주 시내 시민들 만나면 이 얘기를 한대요.
음,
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희한한 일이 벌어졌고 또 일반 그 국민들의 호기심이 굉장히 증폭되지 않는데 우리 지역구 의원이 이런 일이 일어났다.
예. 예.
뭐 그러면 그게 뭐 온 동네 소문인데 우리의 대표가 이런 형태의 일이 휘말렸으면 자기가 그 주민이 뽑은 대표면 빨리 와서 전후 사정을 해명하는 것은 의무입니다.
해명해야죠. 예. 그렇죠.
사실은.
예.
이건 일반 연예인들 스캔들하고 다릅니다.
그렇죠.
예.
네.
왜냐하면 김광수 의원의 정치적 권능은 주민들로부터 위임받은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우리 대표가 오늘 우리 지금 방송을 하고 이분 미국 계시는데 뭐 에스엔에스 하면서 뭐 언론 보도에 대해서 우리가 뭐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법적 조치가 중요한 게
네.
아니 기, 옛날에 그 김학철 의원 그 레밍 발언했던 김학철 의원은 기자들하고 통화는 됐어요.
아니고 그렇죠.
근데 제가 오늘 아침에 김광수 의원 통화하려고 했더니 전화기 꺼놨어요.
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본인 개인의 문제 또 뭐 유명한 셀리브리티의 스캔들 문제가 아니고 국회의원이고 그 지역 주민들의 자부심과 연결되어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요. 예.
그렇다고 본다면 본인이 와서 정확히 설명을 하는 것이 맞지 미국에서 전화기를 끊어놓고 언론 취재에 응하지도 않고 이렇다고 본다면 이 문제는 본인의 문제가 아니고 전주 시민들의 자존감을 해치는 것이죠, 사실은.
네.
예.
그다음 매일 이런 뉴스 보도가 나갔을 때 김광수 의원 본인이야 본인의 문제겠지만 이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뽑은 주민들의 자존감의 상처는 어떻게 합니까, 도대체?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게 국회의원 공직자로서의 자세가 아니다. 뭐 이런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소상히 최소한 지역 주민들에 대한 예의 차원이라도 좀 정확히 전후 사정을 좀 밝힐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음. 예. 예.
네, 이 어쨌든 이 경찰이 가정폭력 사건으로 처음에 인지를 했는데 현행범으로 수갑을 찰 정도였으면 여성의 상태가 굉장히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 경찰의 얘기 들어보시겠습니다.
뭐 먹자국도 있고 현장에 좀 어지러져 있고 뭐 피자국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본인 입으로는 안 다쳤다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가 볼 때는 예, 공정하게 엄격하게 수사하기 위해서 일단 이제 김광수 의원을 피의자로 해서 조사를 할 예정입니다. 예.
보통 이제 가정폭력이 일어났을 때 이제 수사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지저 사건이 발생했을 때도 경찰은 아 이게 폭력 문제가 심각해서 피의자를 이렇게
네. 그렇죠.
격리.
분리해서 차에 태우고 경찰서로 연행을 했다면서요?
네.
상당히 심각한 상황인 거예요. 사실은 경찰이 신고받고 가가지고 가장 물어본 게 관계를 물어봤을 거예요. 남편인지 아닌지 물어봤을 거고, 남편이 아니라면 이건 다른 또 사건이에요.
예.
집에 침입을 해가지고 칼을 뭐 히로 이런 사건이기 때문에 아주 강력 사건이 돼버리고요.
아. 예.
남편이라면 가정폭력 사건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수갑을 채웠다는 자체는 아마도 여성한테 더 큰 위해를 가할 수 있었다고 경찰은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수갑 다 채우는 거 아닙니다. 단순 가정폭력 사건인데 순순히 응하면 수갑 채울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네.
임의동행 형식으로 하는 거고 바로 현행범으로 체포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입건이 됐다고 봐야 됩니다. 그 당시에. 입건했다고 보고 경찰이 봤을 때는 가정폭력 사건으로 본 걸로 보이고요. 다만 이제 여성이 처음에 그 상황에서는 남편이고 살려달라 했다가 나중에 좀 진술을 바꾸긴 하는데 어느 게 뭐 진실인지는 뭐 나중에 좀 들여다 다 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음.
네. 과연 저 진실은 뭘지 현재로서는 김광수 의원이 한 십삼 일쯤, 오는
네.
네.
일요일쯤에 입국을 한다고 하니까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 지난번 출국하기 직전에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린 이후에는 연락이 닿지 않아서 저희가 뭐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입니다. 지금 아까 박상환 평론가가 얘기했던 것처럼 지역 주민들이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다는 점, 또 국민의당도 지금 전당대회를 앞두고 있는데 이게 무슨 또 얼마나 또 찬물을 끼얹고 있습니까? 지금 안철수 대표, 전 대표, 정동영 의원 등등이 지금 전당대회를 치르려고 좀 준비 중인데 계속 국민의당에서 악재가 터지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참 국민의당을 어떻게 생각할까 참 궁금하기도 하네요.
음. 음.
네, 그렇지 않아도 지금 당권 놓고 서로 아, 이, 이전 투구 양상을 보이면서 지금 현재 굉장히 좀 국민들의 시선이 굉장히 따가운 상황에서 이런 악재가 좀 빨리 좀 털어내야 되는데 계속 털어내 털어내지기는커녕 계속
그걸 하고 있죠. 네.
음.
쌓인다는 것 자체가 국민의당 입장에서 상당히 좀 난감해진 상황이면 분명해 보입니다.
네. 자, 국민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궁금합니다. 십삼 일 날 오자마자 피하지 마시고 언론에 많은 것들을 좀 소상하게 밝혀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과거에 한 얘기도 한번 들어보시면 김광수 의원이 어떤 분인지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프랑스 작가 알베르 까뮈는 나치 전범들의 범죄 행위에 대한 형사처벌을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과거 범죄를 단죄하지 않는다는 것은 미래 범죄에, 범죄에 용기를 주는 아주 어리석은 짓이다. 진정한 통합과 화해는 사법적 처벌과 진정한 반성이 전제되고 피해자들이 용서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네, 가족 김광수 의원의 실제 가족도 있고요. 또 저 여성분의 또 인권도 있기 때문에 제가 더 자세하게 추측하거나 이런 보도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좀 소상하게 밝혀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경찰관이 알게 됐고 경찰관 입장에서는 수갑을 괜히 채웠다 생각할 정도로 그러니까 수갑을 채우는 건 뭐냐면 미란다 원칙을 고지를 해야 되고요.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laughs> 예.
변호인 선임할 수 있다, 진술거부권 행사할 수 있다면서 수갑을 채우는데 아무나 채우는 게 아닙니다.
음.
현행범으로 추정이 되는 사람이니까 채우고 혹시라도 다른 어떤 위해라든지 가해를 가할 염려가 있어서 채우는 겁니다.
예.
근데 만약 그 당시에 저 국회의원인데 하면 안 채우죠. 국회의원이 왜 채웁니까? 근데 다 조사 끝나고 이제 레터링 확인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국회의원이라고 알게 되니까 막 경찰 입장에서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 생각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오해스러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안 밝힐 수도 있지만 어쩌면 사실은 그 경우에 밝히는 게 어쩌면 맞지 않나 저는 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 솔, 아니 솔직하게 내가 너무 국회의원인데 이렇게 도와주러
네.
네.
왔었다
네.
자, 맞아요, 맞아요.
라고 얘기하면 예.
그러니까 본인의 해명을 그대로 우리가 받는다면 그 당시에 경찰에게도 자, 내 선거를 도와줬던 지인인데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좀 도움을 주러 왔다. 근데 이제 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문제가 좀 생겼다. 별일 아니다. 경찰이 거기서 돌아갔어야 마땅해요.
예.
본인들은 신고 안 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그렇죠.
그렇죠.
새벽에 시끄러워서 부부싸움이 좀 심한 것 같다. 경찰이 와서 봐주세요. 삼자 신고를 한 거예요. 근데 경찰은 수갑 채운 거에 아무런 지금 일말의 걱정이 없는 것이 그때 진술 내용이 그 여성이 경찰이 따고 들어갔을 거 아닙니까? 여성이 살려주세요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 처음에는 근데 경찰에 가서 조사를 받을 때는 피해도 없고 별 문제 아니고 그리고 이 상대를 남편이라고 지칭했다는 겁니다.
처음에 예. 예, 그랬죠. 예.
경찰의 전원입니다.
예.
그렇다면 뭐?
김학철 의원 그 레밍 발언했던 김학철 의원은 기자들하고 통화는 됐어요.
그렇죠.
근데 제가 오늘 아침에 김광수 의원 통화하려고 했더니 전화기 꺼놨어요.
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본인 개인의 문제, 또 뭐 유명한 셀리브리티의 스캔들 문제가 아니고 국회의원이고 그 지역 주민들의 자부심과 연결되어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요. 예.
그렇다고 본다면 본인이 와서 정확히 설명을 하는 것이 맞지, 미국에서 전화기를 끊어놓고 언론 취재에 응하지도 않고 이렇다고 본다면 이 문제는 본인의 문제가 아니고 전주 시민들의 자존감을 해치는 것이죠, 사실은.
네.
예.
그다음 매일 이런 뉴스 보도가 나갔을 때 김광수 의원 본인이야 본인의 문제겠지만 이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뽑은 주민들의 자존감의 상처는 어떻게 합니까 도대체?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게 국회의원 공직자로서의 자세가 아니다. 뭐 이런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소상히 최소한 지역 주민들에 대한 예의 차원이라도 좀 정확히 전후 사정을 좀 밝힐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음. 예. 예.
네, 이 어쨌든 이 경찰이 가정폭력 사건으로 처음에 인지를 했는데 현행범으로 수갑을 찰 정도였으면 여성의 상태가 굉장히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 경찰의 얘기 들어보시겠습니다.
뭐 먹자국도 있고 현장이 좀 어지러져 있고 뭐 피자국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본인 입으로는 안 다쳤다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가 볼 때는 예, 공정하게 엄격하게 수사하기 위해서 일단 이제 김광수 의원을 피의자로 해서 조사를 할 예정입니다. 예.
보통 이제 가정폭력이 일어났을 때 이제 수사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지저 사건이 발생했을 때도 경찰은 아 이게 폭력 문제가 심각해서 피의자를 이렇게
네. 그렇죠.
격리.
분리해서 차에 태우고 경찰서로 연행을 했다면서요.
네.
상당히 심각한 상황인 거예요. 사실은 경찰이
다음 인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원룸 여성 폭행 사건에 연루된 김광수 의원 얘기 해보겠습니다. 이 수갑을 차고 연행이 됐었는데 그 당시 자신의 신분을 이렇게 숨겼었다고요.
음.
솔직히 자신의 신분을 그 당시 밝히고 싶었을까요?
네.
그래서 저, 저 개인적으로도 제가 만약 김광수 의원이었어도 아마 신분을 밝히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이제 처음에 해명하고는 매우 달랐던 게 자기 그냥 단순히 뭐 아는 사람을 말리러 간 것뿐이다 얘기했지만, 예, 선거운동원을 도와주러 간 거다 얘기했지만은 그 당시 굉장히 폭행, 사, 폭행 사례가 있었고 또 집안은 굉장히 좀 난장판이 돼 있었고 피도 많이 흘리고 있었고 그래서 수갑 차고 현행범이 연행이 됐었고 그렇지만 거기 경찰서에서는 정작 자신의 이름과 생년월일 그 정도만 밝힌 채 정작 직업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었다고 합니다.
선거운동원을 도와주러 간 거다. 예. 그러니까 사실 좋은 면으로 보면, 좋은 면으로 보면 아, 이게 내가 괜히 또 국회의원 신분을 밝히면 공정한 수사에 방해가 될까 봐. 그냥 이름만 난 김광수입니다.
네.
그리고 내가 이런 일이 있어서 갔습니다. 솔직하게 그렇게 얘기했다고 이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해, 본인의 해명에 따르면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laughs> 경찰이 이제 김광수 의원을 불러다 조사하니까 피가 이제 많이 나니까 병원에 다녀오십시오.
네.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차후에 이제 조사 일정을 논의하고자 전화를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경찰이 김광수 의원인지 모르고 전화번호를 눌렀더니 전화번호 딱 누르면 국회의원 김광수입니다. 여기 휴대 경찰 휴대전화에 뜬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레터링이죠. 음.
레터링이라 그러죠.
예.
그래서 그때 경찰
뭔가 여러 가지로 가정폭력 아닌가, 폭력 남편인가 보다. 그리고 경찰은 미란도고 이제 했을 거고 그다음에 수갑 채웠을 거고
예.
네.
본인이 거기에 직업을 이야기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김광수 의원이 조사받은 바 없다. 조사 아니다. 경찰이 신고가 들어왔는데 시끄럽다고 해서요. 해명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예.
근데 해명이 지금 다르잖아요. 해명 자체가 지금 이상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경찰은 지금 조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앞으로 예, 귀국하면 또 조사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본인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에스엔에스로 해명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음.
이 부분은 여러 가지로 좀 진술이 맞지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부분이 지난번에 우리가 그 전주 수재 났을 때의 그 지방의원처럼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선출직 공무원들이 잘 생각해야 되고 김광수 의원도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실체적 진실은 뭐 본인들만 알겠죠. 근데 어제 제가 전주에 있는 지인과 다른 일로 통화를 하다가 온 전주 시내 시민들 만나면 이 얘기를 한대요.
음.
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희한한 일이 벌어졌고 또 일반 그 국민들의 호기심이 굉장히 증폭되지 않는데 우리 지역구 의원이 이런 일이 일어났다.
예. 예.
뭐 그러면 그게 뭐 온 동네 소문인데 우리의 대표가 이런 형태의 일이 휘말렸으면 자기가 그 주민이 뽑은 대표면 빨리 와서 전후 사정을 해명하는 것은 의무입니다, 사실은.
해명해야죠. 예. 그렇죠. 예.
이건 일반 연예인들 스캔들하고 다릅니다.
그렇죠.
예.
네.
왜냐하면 김광수 의원의 정치적 권능은 주민들로부터 위임받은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우리 대표가 오늘 우리 지금 방송을 하고 이분은 미국 계시는데 뭐 에스엔에스 하면서 뭐 언론 보도에 대해서 우리가 뭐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법적 조치가 중요한 게
네.
아니, 옛날에 그
아니고
신고 받고 가가지고 가장 물어본 게 관계를 물어봤을 거예요. 남편인지 아닌지 물어봤을 거고 남편이 아니라면 이건 다른 또 사건이에요.
예.
집에 침입을 해가지고 칼을 뭐 히로 이런 사건이기 때문에 아주 강력 사건이 돼버리고요.
아. 예.
남편이라면 가정폭력 사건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수갑을 채웠다는 자체는 아마도 여성한테 더 큰 위해를 가할 수 있었다고 경찰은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수갑 다 채우는 거 아닙니다. 단순 가정폭력 사건인데 순순히 응하면 수갑 채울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네.
임의동행 형식으로 하는 거고 바로 현행범으로 체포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입건이 됐다고 봐야 됩니다. 그 당시에. 입건했다고 보고 경찰이 봤을 때는 가정폭력 사건으로 본 걸로 보이고요. 다만 이제 여성이 처음에 그 상황에서는 남편이고 살려달라 했다가 나중에 좀 진술을 바꾸긴 하는데 어느 게 뭐 진실인지는 뭐 나중에 좀 들여다 다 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음.
네. 과연 저 진실은 뭘지 현재로서는 김광수 의원이 한 십삼 일쯤, 오는
네.
네.
일요일쯤에 입국을 한다고 하니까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 지난번 출국하기 직전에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린 이후에는 연락이 닿지 않아서 저희가 뭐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입니다. 지금 아까 박상환 평론가가 얘기했던 것처럼 지역 주민들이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다는 점, 또 국민의당도 지금 전당대회를 앞두고 있는데 이게 무슨 또 얼마나 또 찬물을 끼얹고 있습니까? 지금 안철수 대표, 전 대표, 정동영 의원 등등이 지금 전당대회를 치르려고 좀 준비 중인데 계속 국민의당에서 악재가 터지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참 국민의당을 어떻게 생각할까 참 궁금하기도 하네요.
음.
네, 그렇지 않아도 지금 당권 놓고 서로 아,